안녕하십니까. GBS 청취자 여러분, 그리고 매일 복음 형제 자매님들. 오늘 계속해서 우리 북톡 들어가죠. 나는 읽고 쓰고 버린다. 우리 손웅정님, 우리 손웅정은 손흥민의 아버지로 유명하죠. 자, 2부 들어갑니다. 성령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늘 이 책 정말 이 책에서 좋은 교훈들을 우리가 받고 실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책은 제가 읽으면서 한 번으로는 쇼부가 안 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지금 그분이 쓴 첫 번째 책 모든 것은 기본에서 시작한다도 제가 읽고 있는데 이거는 아마 한 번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책은 워낙 많은 사람들에게 그 책에서 좋은 이야기들을 빌려와서 제 생각에는 그냥 하나로 하면 안 되고 할 것 같습니다. 우리 매일 복음 형제 자매님들이야 계속 우리 하는 거지만 여기는 사실 그 인지상정한다 그러죠. 인지상정. 그 보통 사람이면 그냥 가지는 그런 사람들의 마음인데 사실 그거를 이렇게 분명히 이렇게 풀어주고 그 다음에 한국말로 자꾸 이런 어려운 얘기를 해서 그런가 아마 이민자로 오래 살은 사람들, 더욱이 이제 그 한국말로 책을 많이 안 읽는 사람들은 이런 단어를 접하기가 힘들지만 호불호가 분명하다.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호불호가 분명하다. <laughs> 호불호가 분명하다는 건 뭐야? 좋고 싫음을 확실하게 하는. 와, 이분은 정말 호불호가 분명합니다. 그래서 어떤 면으로는 우리 중국 사람들은, 그죠? 중국 사람들은 어린아이들만 호불호가 분명하다. 그래서 호불호가 분명하는 것을 어떤 그 큰 사람에 비유하자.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중국 사람들은 이렇게 안 나타내는 이렇게 이런 걸 굉장히 호인이라고 생각하죠. 근데 호불호가 분명하다. 저 같은 경우도 호불호가 굉장히 분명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했습니다. 여기 파트 1은 그냥 지나갔고 여기서 파트 2에 아주 이상한 이야기를 해요. 나는 이소룡을 그래서 좋아한다. 그래서 아니 왜 이소룡이 좋아요? 그랬더니 정말 체형이 이렇게 막 부한 근육이 아니고 날렵하게 기름기가 쫙 빠진 스타일인데 이소룡이 그랬다. 그래서 그는 단순하다. 막 몸을 불리고 쓸데없이 하는 게 아니라 이소룡의 몸매다. 그래서 사실 이 책에는 그 별로 안 나타나지만은 그 정말로 평생 운동을 해서 이소룡의 몸매를 갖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하는가. 그래서 하루에 몇 시간씩 운동하고 정말 먹는 거 소식하면서 모든 것을 기본, 그죠? 심플하게 한다. 했습니다.
여기서 리더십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오늘은 사실은 이 섹션이 리더십에 대한 건데, 진정한 리더는 누구인가, 그죠? 주변이 어둡다고 투덜대지 말고 내가 먼저 촛불을 켜라. 누가 그랬을까요? <laughs> 주변이 어둡다고 투덜대지 말고 내가 먼저 촛불을 켜라. 간디가 그랬습니다. 간디가. 간디의 말을 응용하면서 하여간에 리더는요, 조직원들이 싼 똥을 치울 수 아는 사람이어야 돼요. 누가 잘못을 했든 간에 누구의 잘잘못을 가리기 전에 일단 냄새나는 걸 치워서 조직원들의 공기부터 쾌적하게 하는 사람. 뭐니 뭐니 해도 리더는 이런 모든 부담을 짊어진 책임감을 아는 사람이어야 할 거예요. 와우. 지금 상황은 너무나, 그죠? 다 자기가 안 했다 그러고, 그죠? 그런 상황에서 진짜 리더는 누군가. 여기 이런 얘기도 합니다. 망각은 최고의 복수니까요. 그래서 이제 스포츠를 하다 보면 코칭도 하고 해서 하던 애들이 잘 나가면 나 몰라라 자기가 하던 학교도 떠나고 팀도 바꾸고 다 이런 것은 다 계산에 들어가 있고 그런 거에 너무 전전긍긍하지 말고 그냥 잊어버려라. 왜? 망각은 최고의 복수니까요. <laughs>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자기는 인생을 승전 후구전, 승리하는 군사는 먼저 이겨놓고 싸우고 패하는 군사는 싸움을 걸어놓고 뒤에 이기려 든다. 손자병법에 나오는 이야기죠. 그래서 성경에 나와도 마찬가지죠. 내가 이걸 쌀 수 있을지 다 계산하고 그 후에 해라. 뭐 이런 말씀이겠죠. 뭐 이것을 뭐 특별히 뭐 연결시켜서 맞고 틀리냐 이게 아니라 아, 정말 지혜가 있는 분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런 얘기도 합니다. 리더는 3류는 내 능력을 사용해서 사는 사람이고 2류는 남의 힘을 이용해서 사는 사람이고 1류는 다른 사람의 능력을 사용해서 사는 사람이다. 힘과 능력. 근데 이게 정말 이렇게 성서적인가? 이건 뭐 세상 매니지먼트는 다 그러죠. 그런데 그것이 꼭 성경적인가? 예를 들어 로잔 대회에서 이번에 많은 사람들이 사실 로잔이라는 것은 의미를 찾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의미를 찾는 거였는데 이번에 대통령이 president가 된 우리 마이클 오가 너무나 이 business as mission에 빠져가지고 무슨 비즈니스 CEO 같이 무슨 계획을 해서 그걸 이루기 위해서 막 밀고 나가는, 그리고 마지막 강의 때 당신 인생에 두 가지 사람이 있다. 어떤 사람은 벌같이 살고 어떤 사람은 파리같이 산다. 그러니까 여러분 파리가 되지 말고 꿀벌이 되십시오. 뭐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그게 맞는 것 같지만 틀리거든요. 왜? 여러분, 파리가 없으면 얼마나 많은 것이 썩어 문드러지고, 그죠? 얼마나 많은 것이, 많은 사람들이 썩는 거 문제를 하는데 사실 구데기가 없으면 그냥 이 썩는 것이. 그래서 사실 창조의 그 이코노미에서는 돌리는 거에서는 꼭 필요한 건데, 이런 얘기를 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젊은이들이 더욱이 생각하는 크리스찬들이 글쎄 로잔 무브먼트가 이렇게 어떤 정의를 내리는데 정확하지 않구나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랬습니다. 자기는 기본, 그래서 독일에 가서 정말 아들을 유명한 분을 선생님을 모시고 하루에 꼭 4시간씩 집중적으로 독일어를 공부를 시켰다. 돈이 비싸니까 저도 힘들긴 했죠. 얘도 마찬가지인데 처음에 독일어가 어려우니까 엄청 힘들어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손흥민을 보면 독일어 인터뷰하는 거 보면 잘하잖아요. 저도 뭐 독일어 몇 년 배웠지만 쉬운 언어는 아니거든요. 그죠? 여기에 제가 사실은 집중적으로 노트한 것은 여기 중에 까만 부분인데 그것은 그분의 친필, 그죠? 친필. 나는 읽고 쓰고 손웅정의 친필로 한 것을 그냥 베낀 거 있어요. 굉장히 좋은 얘기 같아요. 성공보다 더 중요한 것이 성장이다. 성장을 위해 매일매일 노력한다면 우리는 매일매일 잘할 수 있다. 아무리 노력해도 성장할 수 없다면 그건 우리 앞에 우리의 관이 놓였을 때다. 죽음만이 성장을 누를 수 있다. 그러나 단 한 번, 딱 한 번만 더 해보자 하는 성장의 말을 매일매일 반복하자. 할 수 있을 때 실컷 반복하자. 우리가 우리에게 매일매일 기회를 주자. 우리가 우리에게 매일매일 용기를 주자. 이건 어떻게 보면 좀 시 같기도 하고, 그죠? 네, 이거는 매일 복음을 지금 4년 동안 들은 사람들은 거의 제가 맨날 얘기하는 겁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빠진 것이 숙성이죠. 저는 성공보단 성장이 중요하고 성장하며 성숙해야 되고 성숙 뒤에 숙성으로 들어간다. 숙성은 완전히 삭히는 거잖아요. 자기가 죽는 것. 그래서 감칠맛 나게 하는 것. 그죠? 썩는 게 아니라 성숙해서 썩는 사람이 있고 성숙해서 숙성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이용하면 좋겠습니다. 사냥으로 먹고 사는 육식동물 가운데 온몸이 지방질인 살찐 짐승도 있던가. 축구선수도 마찬가지다. 언제나 체중에 민감해야 한다. 특히나 그중에도 복부. 이 얘기를 듣는데 가슴이 철렁했어요. 물론 난 축구선수는 아니지만 이 복부와의 싸움이, 그죠? 나이 30 후로는 지금 30년 이상 가고 있는데 왜 이 복부는, 그죠?
야, 그래서 이 포유하는 사자가 멋있어 보이는 것은 뚱뚱한 사자가 없어서이다. 뭐 이제 이런 것도 제가 써봤는데 밑에. 독서 노트는 내가 읽은 것을 쓴 것을, 독서 노트는 내가 읽고 쓴 것을 내 몸이 이해하는 과정이다. 이것은 노트가 아니다. 내 몸의 글씨를 쓰는 일이다. 책은 내가 이해한 것을 내 몸이 이해하는 과정이다. 이분은 뭐 일기를 쓴다 그랬지만 독서 노트를 쓴다 그랬지만 저는 책을 읽고 책을 쓰거든요. 똑같은 얘기죠. 여러분 어떠세요? 그냥 책 읽고 멍하니 다 던져버리세요? 아니면 읽고 쓰십니까? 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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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지 않는 사람들은 문제가 있죠. 계속 써야죠. 여기에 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경청하라. 대화 중에 내가 말하기를 최소화하고 상대방이 끝없이 말하게 하라. 장자가 말하기를 낙출허라고 했다. 즐거움은 텅 빈 데서 나온다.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건 빈 지갑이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건 내 빈 지갑이다. 낙출허, 즐거움은 텅 빈 데서 온다. 이것도 참 장자가 한 말이지만 멋있는 것 같아요. 그죠? 낙출허, 텅 빈 데서 즐거움이 온다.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에는 돈을 쓰지 말고 내가 잘할 수 없는 일에 전문가를 써라. 내 몸이 반듯한데 내 그림자가 휠 수 있을까? 이거는 아주 profound하죠. 그죠? 내 몸이 반듯한데 내 그림자가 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어렸을 때부터 뭐 30대부터 허리가 휘었다 뭐 이래서 뭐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그것은 이제 매일매일 교정을 안 해서 그렇겠죠. 이분은 그 청소에 대한 아주 무슨 그 자기의 철학이 있더라고요. 청소를 이제 단수로 하는 것, 단순화, 그 아까 말한 낙출허, 그죠? 단순화 시킬 수 없을 때까지 단순화 시키라고. 이 단순함은 어디서 오는가? 결국 버림이요. 이 버림은 어디서 오는가? 저도 이 버림, 단순화. 그래서 제 미국에 있는 데스크 앞에 simplify라는 게 딱 써 있거든요. 그건 뭐야? 자꾸 버릴 걸 버려야 되는 거예요. 또 버리고, 또 버리고, 또 버리고. 옷도 버리고, 책도 버리고. 책은 뭐 버리는 거 아니라 나눠주고. 그래서 저희 지금 제가 책이 무지무지 많았는데 거의 다 지금 대부분 garage에 들어가 있고 많은 거는 또 다 나눠줬고 하고 있습니다. 이 단순함이 얼마나 중요한가. 근데 우리가 왜 버림을 통해 단순화가 온다. 욕심을 버려야 평화가 오고 장자왈 낙출허 즐거움은 텅 빈 데서 온다 했습니다. 평화요. 평출허죠. 평. 낙출. 낙보다는 평화니까. 평출허. 다 버리면서 평화가 사실 오는 겁니다. 한번 시도해 보세요.
여기서 계속해서 성공에 대해서 디스를 놓습니다. 성공 말고 가치를 쫓자는 거죠. 성공 말고 성장해라. 그죠? 성공 말고 성장해라. 성장하며 성숙해라. 이건 제 얘기입니다. 성숙하며 숙성해라. 거기까지 가야죠. 성장, 성숙, 숙성, 성장, 성숙, 숙성. 이거를 계속해서 매일 하는 과정이 뭐야? 궁극적으로 성공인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냥 공차는 것 같지만, 축구에도 그냥 성공하려고 돈 많이 벌려고 연봉 받아서 은퇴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매일매일 축구자로서 성장하고 또 리더로서 성숙하고 그것이 이제 숙성이 되면, 그것이 계속 연속이 되면 매일매일 어떻게 돼? 어느 날 보니까 정말 세상이 말하는 성공한 사람이 돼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성공을 위해서는 우리가 인생을 투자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여기서 죽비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죽비. 죽비가 뭐죠? 나무로 만든 막대기죠. 불교에서 쓰는 거잖아요. 그죠? 빡 때려주는 거. 행복의 근원이 뭔가요? 몸이잖아요. 건강한 거지가 병든 왕보다 행복하다. 흥민이랑 처음 함부르크 갔을 때 그 힘든 상황에서도 버틸 수 있었던 게 그 전부터 미리미리 내 관리 안 해놨으면, 내 체력을 키워나지 않았으면 가능했을 것 같아요. 아니, 못했어요. 지금의 저는 없었어요. 자, 영혼, 몸, 육 다 세 가지 해야죠. 근데 정말 죽비는 뭐냐? 우리에게 스스로 해야 되는 건 내 몸 자체를, 나의 건강을 책임 못 지면서 과연 나는 영적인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까? 그죠? 그것은 좋은 겁니다. 자, 노후 대책 넘버원, 돈 아니 근육. <laughs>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이 들어 근육이 최고로 필요하다는 걸 몰랐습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근육이 필요하다. 네. 요즘 제가 뼈저리게 느끼는 거죠. 네. 그래서 저도 지금 운동을 훨씬 더 열심히 하려고. 지금 하는 거에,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아, 다음 단계의 근육을 키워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내 복부의 이 베들레헴과 싸우고, 여러분 글쎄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지만 한번 내가 딱 이 식스팩이 그려진, 왕자가 그려진 배를 한번 보여드릴 날이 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제가 거울을 보고 운동하는 것도 그런 기울어진 데라든지 삐뚤어진 데가 뒤틀어진 데라든지 몸의 밸런스를 깨는 요인을 찾는 건데 이걸 못 찾고 그대로 두면 몸에 통증이 오는 거잖아요. 병은 지속된 문제의 결과잖아요. 균형을 생각해서도 운동을 죽을 때까지 해야 됩니다. 와우. <laughs> 이제 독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누가 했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오늘의 나를 만든 것은 우리 마을 도서관이었다. 나에게 소중한 것은 하버드대 졸업장보다 독서한 습관이었다. 누가 그런 것 같아요? 네, 하버드를 퇴학당한, 하버드를 그만뒀던 빌 게이츠죠. 나중에 하버드에서 이 명예학위를 주죠. <laughs> 빌 게이트가 빌 게이트 됐으니까. 근데 그는 이렇게 얘기해요. 하버드 졸업장보다 더 중요한 건 독서하는 습관. 빌 게이트가 1년에 200권씩인가 책을 읽는다는데 그게 가능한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거의 하루에 한 권씩 읽는 건데 가능하네요. 네. 제가 아는 목사님이 하루에 한 권씩 읽어서 3,000권을 읽고 이번에 책을 하나 썼습니다. 뭐 3,000권의 배운 무슨 해서 베스트셀러 되기를 원하는데, 예, 박 목사님 훌륭하죠. 그분은 하루에 한 권씩 읽었어요. 그래서 저는 1년에 100권씩 읽으려고 노력을 무지했는데, 예, 그 후로는 이제 이 book a week, 그러니까 이제 52권 정도. 저는 이제 52권 중에 거의 뭐 책도 많이 읽지만 책을 많이 쓰죠. 그래서 제 책을 발표를 하니까 좀 다른 단계지만 어쨌든. 자, 그렇다면 여기서 제가 빡 놀란 게, 이분은 소렌 키어크가르드의 실전 철학을 몰라 공부를 했는지 모르지만 그렇게 살고 있는 분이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그죠? 속도의 시대잖아요. 미래는 시간 싸움이라고 했어요. 저는 이런 점에서 서점에 한번 오면 한 14권에서 20권 정도 사거든요. 광고 매대 쓱쓱 지나쳐서 직진 일로고요. 책도 소머리가 잘 되는 걸로 집어요. 짧은 시간에 집중할 수 있으니까 효율적이잖아요. 베스트셀러라서 무조건 집어들지도 않아요. 오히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 데이터다 뭐 이런 것이 막 그려져 있는 건 제대로 보지 않는다. 물어봅니다. 아니 왜요? 우리는 통계로 사는 거 아니잖아요. 그럼 감독님, 우린 뭘로 사나요? 사는 걸로 사는 거죠. 와, 사는 걸로 사는 거다. 독서로 경쟁하자는 거 아니잖아요. 남을 이기고 남보다 많이 소유하고 남보다 높은 지위를 갖고 남 위에서 군림하자는 것이 아니잖아요. 사람에게 읽어야 할 거면 사람한테 책 읽어라 하면 하나같이 바쁘다, 시간이 없다 이런단 말이죠. 이게 키포인트 같아요. 내가 책 읽는 것도 누구를 무찌르기 위해서, 누구보다 잘 나가기 위해서 한다면 꼭 성공이 하나님인 것처럼. 그게 아니죠. 내가 책을 읽으면서 성장하니까, 내 성장 속에 내가 다져지니까, 숙성하니까. 그래서 이분은 좀 제대로 본 것 같다. 그죠? 생각합니다. 자, 사색, 통찰, 행복, 높이 보기. 그래서 이 사색이라는 부분에는 나무는 꽃을 버려야 열매를 가질 수 있고 강물은 강을 버려야 바다에 이를 수 있다고 역경에도 보면 나오잖아요. 사람들이 어떤 과정에 대해 선 생각을 안 해요. 꽃도 강도 생각을 안 한다니까요. 사실 그걸 강과에서는 절대 안 되는데 말이죠. 그러니까 뭐 우리 다 아는 얘기잖아요. 계속해서 하지만 보통 사람이면 그죠? 일희일비 좋은 돌 있고 한편으로는 나쁘고 왜? 꽃이 있어서 좋지만 그걸 버려야 그죠? 우리가 열매를 맺는 거니까. 사실 그렇습니다. 이분의 그 고생했던 거 뭐 보면은 엄청나게 고생을 했어요. 사실은 우리가 성공한 사람들의 그들의 슈즈에 들어가기 전에, 그죠? 역지사지라고 하죠. 역지사지. 우리가 그 사람들의 슈즈에 들어가기 전에, 그들의 신발을 신어보기 전에 뭐라 그러면 안 된답니다. 얼마나, 그죠? 그래서 가장 큰 위험은 위험이 없는 삶이라고 하나 봐요. 네, 그렇죠. 위험이 있을 때, 어려울 때, 뭔가를 내가 버려야 될 때, 가장 성숙이 빨리 되는 게 뭐예요? 내가 뭔가를 버려야 될 때. 네, 거기서 오죠. <laughs> 자, 어떤 분야에서든지 신예들이 나타나 두각을 나타내면 흔히 혜성이라고 비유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손운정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그 혜성이란 비유가 별로 달갑지 않아요. 이게 오해의 소지가 있는 것이 마치 아무런 노력 없이 그저 운이 좋아 갑자기 반짝반짝 빛나게 된 줄로 착각하게 만들기 쉽잖아요. 저는 북극성을 생각하는 거죠. 버티기라는 거죠. 그래서 그 자리라는 거죠. 늘 같다는 거죠. 길잡이라는 건 쉽게 사라지지 않는 거죠. 와우. 혜성처럼 나타나지 말고 길잡이가 되라. 누군가의 저분은 작년에 봐도 있고 내년에 봐도 있을 거고 10년 뒤에도 있고. 리더는 심볼이잖아요. symbolic한 리더십이 혜성 vs 북극성. 당신은 뭐를 추구하십니까? 그죠? 우리 손 씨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기보다 내가 못 가진 것에 우울해하는 아까운 시간 다 낭비한 것이 아닌지. 세상은 감사할 줄 아는 자의 것이라고. 이거는 우리 태권도 10단이셨던 우리 장인어른과 맥락이 같습니다. 우리 장인어른 책을 제가 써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 장인도 계속해서 욕심내지 말고 감사하고 가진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할렐루야.
자, 그래서 자기는 여기가 무슨 섹션이냐면 통찰, 통찰. 그래서 축구 단원들이 어렸을 때부터 국민학교 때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가면서 그렇게 형님들이 갑질을 한대요. 때리고 자기네 옷 다 빨아오게 하고. 지금 아직도 그것이 계속돼가지고 이번 올림픽에서도 배드민턴 우리 선수를 그렇게 했다잖아요. 세계 랭킹 1인데 선배들이 빤스까지 빨아오게 하고 이게 말이 됩니까? 근데 우리 손 씨는 자기가 3학년이 때 올라가자마자 동기들에게 얘기를 했어요. 애들 때리지 말자. 잔심부름 보내지 말자. 빨래 시키지 말자. 그래서 자기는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좋아하냐 하면 호랑이는 스스로 호랑이임을 밝히지 않고 다만 덮칠 뿐이다. <laughs> 아프리카에서 그런 단어가 있대요. 호랑이는 아, 내가 호랑이야, 내가 호랑이야 하지 않는다. 가만히 있다가 덮친대요. <laughs> 재미난 얘기죠. 그래서 참 좋습니다. 자, 여기서 1류, 2류, 4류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있습니다. 1류는 힘들 때 웃는 자, 2류는 힘들 때 참는 자, 3류는 힘들 때 우는 자. 3류부터 읽어줄까요? 이게 셰익스피어가 한 얘기입니다. 셰익스피어가 3류는 뭐야? 힘들 때 우는 자. 아, 바보죠, 뭐 그냥. 아, 힘드니까 울어. 3류. 2류, 힘들 때 참는 자. 힘들 때 참는 자. 1류, 힘들 때 웃는 자. 그런데 사류의 뜻이 학문을 연구하고 덕을 쌓는 선비의 무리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삼류 선수라고 하고, 아, 이거 오류가 있네. 그죠? 오류가 뭐예요? <laughs> 다섯 번째라는 거죠. 오류가 있네. 그래서 당신은 오류가 있습니까? <laughs> 당신은 오류세요. 근데 여기서 사류의 학문적으로 연구하고 덕을 쌓는 선비의 무리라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저도. 그지? 오, 그렇구나. 사류는 선비로구나. <laughs> 말만 하는. 그죠? 이제 여기서 말만 하는 선비겠죠. 막 논의하고, 막 세계 평화 막 논의하고, 글로벌 워밍에 대해서 워닝하고, 막 대화하고, 그죠? 리더십에 대해서 막 책 쓰고, 리더십 한데 죽어도 리더는 아니야. 쫀쫀한 놈이고, 아이고, 그냥 이런 거. 그게 이제 사류죠, 사류. 예. 그 다음에 이제 오류를 범하는 거죠. 오류는 뭐 똥이죠. 뭐.
자, 손자병법에도 나오잖아요. 지지 않을 곳에서 서서 이길 때까지 기다려라. 매일 성장하는 자리가 지지 않는 곳이죠. 머릿속에는 두 마리 늑대가 살고 있는데요. 이건 뭐 다 아는 얘기잖아요. 그죠? 우리 마음속에 있는 두 마리 늑대. 둘이 앙숙이에요. 그죠? 어느 늑대가 이기죠? 당신이 먹이주는 늑대가 이기죠. 이거는 이제 African, 사실 이게 뭐 아프리카에 어쩌고 하는데 사실 아메리칸 인디안들의 속담입니다. 인디안 추장이 애들을 가르치면서 너희 마음에는 늑대가 두 마리 있어. 나쁜 늑대, 그냥 화내고 막 어떤 늑대는 참 좋은 늑대야. 그러면 추장님 어떻게 해야 되죠? 그랬더니 좋은 늑대를 먹여라. <laughs> 그러면 어떻게? 네, 나쁜 늑대는 죽게 돼 있죠. 자, 여기 성공이란 거에 대한 정의를 이분은 이렇게 내립니다. 성공은 내가 좋아하는 것을 얻는 일이고 행복은 내가 얻은 것을 누리는 일이라 그랬어요. 행복을 멀리서 찾지 말고 제 발밑에서 키우라는 말이 있잖아요. 행복은 이렇게 단순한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내 손엔 책이 있고 내 발밑엔 축구공이 있다. 그래서 자기는 행복하다. 여러분의 행복은 뭐예요? 그죠? 당신이라는 열화, 절대로 움직이지 않는다. 당신 같은 미지근한 물론. 여기 이렇게 써 있어요. 미지근한 물이 열차를 움직이게 할 수 있어요? 없죠. 못 움직여요. 그죠? 당신이라는 열차를 미지근한 물로는 움직이지 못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패션, 그죠? 패션이 왜 없느냐? 자기가 무엇을 위해 태어난지 모르기 때문에 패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모르기 때문에 뭐 슬럼프가 왔다, 힘들다, 어렵다 얘기하는 거죠. 그럴 이유가 없죠. 내가 지금 받은 것만 가지고도 지금 평생 이루지 못할, 뭐, 그죠? 여기 마지막으로 이제 사자성어로 마칩니다. 지금 감독님에게 딱이다 싶은 사자성어가 떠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손 코치가 이렇게 하면 사자성어요? 역지사지요? 온칠기삼이요? 역지사지. 역지사지. 아니면 운칠기상이요? 아무리 노력해도 일이 제대로 되지 않는 거다. 노력 없이 운 좋게 일이 잘 되었을 때. 운칠기상이란 건 노력 없이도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고 노력 없이도 되는 운칠기상. 그냥 그요? 그랬더니 아니요. 무아지경이요. <laughs> 아, 무아지경. 무아지경은 뭐예요? 정신이 한 곳에 쏠려 스스로 잊고 있는. 이걸 이제 몰입이라고 그러죠. 몰입. 그래서 그 자기는 스스로 겸손하게 아유, 저는 뭐 열심히 했지만 되는 게 안 되는 거 얘기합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코치님의 삶은 무아지경이다. 정말 정신이 한 곳에 쏠려 스스로를 잊고 있는 경지, 몰입하는 현상, 무아지경. 무아지경 할 때 가장 행복하죠. 뭔가를 정신없이 할 때. 근데 그것이 나의 사명이면 완전히 이건 히트죠. 행복한 거죠. 그건 저의 해석입니다. 여러분 삶이 좀 무아지경에 빠졌으면 좋겠어요. 저는 정말 강추합니다. 나는 읽고 쓰고 버린다. 그죠? 나는 읽고 쓰고 버린다. 이거를 제가 그 손흥민의 그 아버지의 철학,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손흥민의 삶과 연결되는가, 영어로도 한번 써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 자, 다음 북톡에 뵙겠습니다.